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래를 여는 한 걸음의 대추나무골 이초시입니다. 오늘은 정말 근본적인 질문 하나 던져볼까 해요. 간접 투자라는 펀드, 이게 정말 간접 투자인가? 한번 따져보시죠. 고객이 증권사에 갔어요. 직원이 이렇게 말합니다. 펀드는 간접 투자거든요. 전문가가 대신 투자해주니까 고객님은 편하게 수익만 챙기시면 됩니다. 오, 간접 투자면 내가 할 일이 별로 없겠네. 전문가가 알아서 해주는 거니까. 그런데 말이죠. 3개월 후 고객은 깨달았습니다. 이게 간접 투자 맞나? 첫 번째 충격적 깨달음. 펀드 수익률이 나빠지자 고객이 물어봤어요. 어? 이 펀드 작년에는 30% 수익률 냈는데 왜 이렇게 안 좋아요? 아, 그때 운용하던 매니저는 이직했어요. 지금은 다른 분이 하고 계세요. 간접 투자라면서 왜 내가 운용자가 바뀐 걸 확인해야 하죠? 이건 마치 간접 요리라면서 셰프가 바뀐 걸 손님이 알아서 체크하라는 거잖아요. 간접 투자 맞습니까? 이거? 두 번째는 더 가관이었어요. 코로나19로 시장이 폭락하자 고객이 또 물어봤죠. 간접 투자니까 전문가님이 시장 상황 보고 알아서 대응해 주시는 거죠? 시장 타이밍은 고객님이 판단하셔야 해요. 저희는 규정상 97% 주식 비중을 유지해야 되거든요. 잠깐. 간접 투자라면서 왜 시장 판단을 내가 해야 하죠? 이건 마치 간접 운전이라면서 언제 출발할지, 어느 길로 갈지는 승객이 정하세요라고 하는 거네요. 그럼 운전기사는 뭘 해주는 거죠? 세 번째 반전이 진짜였어요. 20% 손실이 나자 고객이 절망적으로 물어봤습니다. 간접 투자니까 손실 관리도 전문가가 해주시는 거죠? 손실 관리는 고객님 개인 책임이에요. 기계적으로 손절매 하시고요. 아니, 이게 무슨 간접 투자예요? 간접 투자라면서 왜 손실은 내가 관리해야 하죠? 이건 마치 간접 수술이라면서 마취랑 회복은 환자가 알아서 하세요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의사는 뭘 해주는 거죠? 수술만 하고 나머지는 환자 책임이라고요? 마지막 반전까지. 고객이 가입한 펀드가 성공해서 규모가 커졌어요. 그랬더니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펀드가 너무 커져서 원래 전략을 못 쓰겠어요. 이제는 대형주만 사야 해요. 간접 투자라면서. 성공하면 전략이 바뀌고 실패하면 내 책임이에요. 결국 고객이 해야 할 일들. 펀드 매니저 체크, 시장 타이밍 판단, 손실 관리, 펀드 규모까지 확인. 이게 간접 투자라고요? 이건 간접 투자가 아니라 고난도 직접 투자잖아요. 여러분, 결론 내리겠습니다.
간접 투자라는 펀드, 이게 간접 투자인가? 아니에요. 완전히 아닙니다. 진짜 간접 투자라면 내가 운용자 확인할 필요 없고 시장 판단 안 해도 되고 손실 관리 안 해도 돼야 해요. 하지만 펀드는 이 모든 걸 다 내가 해야 해요. 그럼 차라리 개별 주식에 직접 투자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적어도 정직하잖아요. 오늘 미래를 여는 한 걸음에서는 간접 투자라는 이름의 허상을 폭로해봤습니다. 더 이상 간접 투자라는 말에 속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불편한 진실로 찾아뵙겠습니다. 대추나무골 이초시였습니다.